짜란! 단색 린넨 남방이에요. 구부예요. 요 칼라랑 흰색 칼라 있는 거 아시죠? 이렇게 작은 포인트 주머니 위에 이렇게 작은 꽃들이 있어요. 사랑스럽죠? 조그만해요. 귀여워요. 여기 보면 이렇게 카라가 이렇게 좁아요. 카라가 좁아서 굉장히 올드하지 않아요. 그리고 약간 이렇게 박시합니다. 사이즈는 5에서 77까지 가능하세요. 컬러감 너무 이쁘죠? 실제로 받아보셔도 컬러감 참 이뻐요. 이렇게 보시고, 이렇게 제가 층층이로 요 레이어하단 요 나시 아시겠지만 저희 시그니처죠? 이렇게 린넨 나시입니다. 요 나시도 5에서 77까지 다 되는 거 아시죠? 같이 코디한 바지, 리넨 팬츠 오늘 입고 돼서 밀린 거 다 나갔는데요. 지금 아주 소량 있어요. 요거 카키 칼라 입고 됐어요. 카키 칼라도 너무 멋스럽죠? 아시겠지만 요 끝부분이 이렇게 나달나달, 그죠? 그리고 이렇게 요런 부분에 이렇게 포인트가 있고, 이렇게 뒤에 포인트 여기에 다른 소재로 있어서 좋아요. 밴딩이라 5에서 77까지 정말 잘 입으세요. 자, 전체 핏 보실게요. 예뻐요. 상큼하죠? 시원해 보이고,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길면서도 길어도 답답해 보이잖아요. 흰색 바지라 그런가? 그리고 이렇게 나시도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느낌이 너무 좋아요. 요런 옷 입으실 때 이렇게 입으시지 마시고 이렇게 살짝 뒤로 젖혀서 입으시면 훨씬 더 패션이 이뻐요.